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생민입니다.
성우입니다.
제가 저는 오늘 겜모에서 도우미만 할 거고요. 오늘 성우가 할 건데 일단은 제가 마블히어로 모드와 이 최신 생긴 이 두 개랑 또 벽스라는 게 생겼는데 걔는 너무 유령 같아서 막 다 통과하고 그래서 좀 잡기 까다로워서 마녀로 바꿨습니다. 그냥 이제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죠. 성우야, 거기서 거기 있어.
응? 응?
자, 일단 첫 번째는 약한, 일단 변명자, 변명자 세 번. 변명자가 약하진 않은데 이 셋 중에 아마 제일 약할 거예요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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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명. 자, 준비하도록 하죠. 준비 시작! 자, 변명자 다섯 명 대 성우. 변명자가 탈출하면 안 되긴 하는데 지금 탈출하진 않겠지? 오케이. 좀 막죠. 어, 지금 계속 싸우고 있습니다. 어, 변명자 가는 것 같은데, 어, 죽었습니다. 이 스켈레톤, 스켈레톤만 죽일게요. 스켈레톤만 죽이도록 하죠. 계속 서, 성우는 지금 아이언맨이랑 원거리예요. 그래서 유리하게 싸웁니다. 어, 계속 스켈레톤이 들어오잖아. 스켈레톤 죽이도록 하죠. 오케이, 변명자는 계속 막고 있습니다. 어, 한 마리 죽었고요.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. 과연 이 변명자 한 마리를 이길 수 있을지. 이기겠죠? 그리고 원거리라. 자, 이번에는 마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녀. 성우야, 좀 이번엔 저쪽, 저쪽에서 저쪽에. 준비 시작. 마녀도 네 마리 했죠. 이제 마지막 한 마리는 또 성우랑 붙여서 다섯 명 이렇게 했습니다. 마녀는 회복 포션이 있어서 좀 그래요. 그래서 잘 안 죽습니다. 오, 그래도 아이언맨 세죠, 역시. 오, 아이언맨 계속 때립니다. 자, 성우는 계속 활 쏘고 있고요. 아이언맨 미사일 계속 하죠. 어? 불 탔습니다. 성우가 쏜 미사일 불에 계속 타고 있어요, 성우. 이쪽에 한 마리 더 있죠. 지금 계속 맞습니다. 마녀. 어, 마녀가 안 맞네. 어, 불에 탔습니다, 마녀. 회복 포션 빠나요? 네. 아, 화염저항 포션. 어, 먹었습니다. 하지만 죽고, 이쪽에 이제 마지막 한 마리 남았습니다. 어, 다 죽습니다. 자, 이번에 마녀까지는 성우가 이겼고요. 제일 센 소환사. 소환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성우랑 붙여서 가만히 있어. 준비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어, 좀 많이 소환했다.
여섯 마리 정도 소환한 것 같은데 저, 제 실수입니다. 아, 벽스가 여기서 나오네. 아, 이러면은 화살이 없습니까?
화살이 없어요.
그러면 잠깐 영상을 중단시킨 다음에 하도록 하죠. 네, 여러분 지금 다시 화살을 준 상태고요. 다시 다섯 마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붙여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시작! 자, 지금 나왔습니다. 소환사. 소환사가 다섯 마리가 한꺼번에 공격하면 되게 세요. 한 번에 죽거든요. 자, 그래도 한번 성우 아이언맨 미사일 쏩니다. 오, 지금 서, 소환사 막 공격해요, 지금. 과연 어떻게 될지. 아, 그래도 지금 원거리가 확실히 좋긴 하네요. 오! 성우 피합니다. 성우가 싸움을 연습 많이 하고 와가지고 저쪽에 한 마리 있네요. 자, 지금 저거를 맞출 수 있을지. 저기 소환사 발견했죠. 오! 또 피했습니다. 저 소환사 지금 불타고 있죠. 소환사 맞나? 네, 소환사. 어, 한 명 죽었습니다. 이제 성우 뒤에 여기 한 명 있죠. 여기 한 명. 여기. 이 소환사 한번 이길 수 있을지. 어, 소환사 피합니다. 소환사도 피하면서. 소환사는 아직 성우를 못 본 것 같아요. 과연. 소환사 때려. 성우 뒤에 지금 뒤에 있다고. 소환사를 좀 빨리 가기를 원하는데. 아, 소환사가 반대로 가네요. 아, 이러면은 성우가 이기나요? 어, 봤습니다. 성우 봤습니다. 어, 그리고 도망가다가 불에 탔습니다. 아, 여기 소환사는 한 번 공격하고 도망가서. 오! 이 소환사 공격 되게 멋있지 않아요? 와, 잠깐만. 성우가 이제 모든 걸 무찌르고 이겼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 보스가 있죠. 바로 보스는 저입니다, 여러분. 자, 저는 성우와 똑같이 그대로 철, 이 아이언맨 이걸 끼고 똑같은 화살과 활, 화살과 활 끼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깻모를 풀고, 어, 여기서 좀 떨어지면 아프겠지? 오케이. 준비 시작하면 하도록 하죠. 그래서 깻모를 풀고, 자, 준비 시작. 성우 어디지? 아, 저기 있다. 성우가 지금 막 벽 쌓고 있죠? 절 이길 자신이 없는 건가? 오, 쏘는데 좀. 이 활이, 이것도 똑바로 안 나가더라고요. 이게 모두 오류인지. 이게 지금 이렇게 쐈는데도 아래로 나가고 위로 나가고 막 그럽니다. 저렇게. 슉.
자, 성우를, 아, 이게 좀 붙어야겠다. 보니까 막 나가가지고 이게 좀 붙죠. 무빙하면서. 나왔다. 슉. 이 정도면 둘 다 맞출 수 있을 거리. 훅. 툭. 오, 저 맞을 뻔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양쪽 다. 어, 성우, 성우 맞았다, 성우. 오케이, 성우 계속 맞죠, 지금. 오케이, 성우 또 맞았고. 제가 아이언맨 대 아이언맨 하면 이길 수 있죠. 제가 활을 좀 잘 쏴서. 이게 똑바로 안 나가서 그렇지 똑바로 나갔으면 되게 잘 맞았는데. 이제 성우 한 방만. 오케이, 불에 들어갔죠, 자기가. 아, 성우 지금 계속. 어, 잠깐만. 저도, 저도 불에 빠졌어요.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 여기 어디야? 어, 여기 어디야? 잠깐만, 이렇게 지나 설마? 여기 어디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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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번에도 진짜 어이없게 성우한테 또 졌습니다. 아. 자, 이번에도 졌으니까 일단 클로징하고 끝내도록 하죠. 이게 어디지? 여기 있다. 물인가 이거? 오케이. 자, 일단 성화 일로와. 클로징하자. 음. 오케이. 자, 여러분. 아이언맨 대 아이언맨을 해도 제가 어이없게 또 이상한 데를 들어가서 지고 말았습니다. 아, 이번에는 좀 제가 허무하게 또 졌네요. 저는 왜 이렇게 자꾸 성우한테 질까요? 그럼 여러분, 성우는 이걸로 때리도록 하죠. 이 뼈다귀로. 그럼 여러분, 안녕!